사람들이 한 가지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아, 오늘 그분 앞에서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가 결정됩니다. 아니면 아닌 대로, 그렇다면 그런 대로입니다. 아무도 이런 줄 알지 못합니다. 안다면 그렇게 살지는 않을 것입니다. 놀랍게도 오늘 이 모든 일이 결정되는 오늘인 것을 아십니까? 오늘 결정되는 그 일을 우리가 평생 살아갈 뿐입니다. 그런 그 사실을 사람들은 운명이라고 합니다. 운명, 이 용어는 이 땅의 용어가 아닙니다. 이를 사전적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것을 지배하는 초인간적인 힘, 또는 그것에 의해서 이미 정해져 있는 목숨이나 처지, 이렇게 정의합니다. 운명, 운명은 인간을 포함한 모든 것을 지배하는 초인간적인 힘이라고 사람들이 살면서 스스로 경험하는 그 경험을 정리한 논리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을 포함해서 모든 것, 즉 천지지변이나 모든 생태계를 지배하는 모든 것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초인간적인 힘이란 이 땅에는 없습니다. 사람들을 포함해서 모든 것을 지배하는 초인간적인 힘만이 오늘 우리 운명을 바꾸거나 결정이 가능합니다. 바로 지금 이 시간입니다. 그런 그 사실이 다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실만이 가능합니다. 아, 이런 오늘을 제대로 아는 이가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무슨 공부를 했든 어떤 사람이든 무슨 일을 했든 그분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 모든 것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초인간적인 힘만이 이 모든 운명을 결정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생명을 결정합니다. 사망도 결정합니다. 복도 그분이 결정합니다. 화도 그분이 결정하는 모든 것을 우리 앞에 두고 계십니다. 성찬교회 오원호 목사였습니다.